자, 어서오세요. Siwoo_TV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. 형님, 요게 일전에 소개시켜드렸던 풍무양갈비라는 밀키트인데요. 오늘은 여러분들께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홈파티 레시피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제품을 준비했습니다. 풍무양갈비에 함께 들어있는 소스랑 보여드릴게요. 요건 양파 같이 해먹을 소스고요. 이렇게 양파 다 함께 옵니다. 찌란 들어있고요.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는 김치, 그 다음에 고기를 찍어 먹을 허니 머스터드 버터랑 저희는 추가적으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레시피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보시는 것처럼 좀 시즈닝이 다 돼 있거든요. 별도의 피 제거나 이런 거 없이 이대로 구워서 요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요게 이제 풍무양갈비 홈파티 세트 A 구성입니다. 양갈비는 1200g이고요. 보시는 것처럼 각종 소스들이 함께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로도 충분히 홈파티를 즐기실 수 있다. 첫 번째 레시피는요, 에어프라이기로 고기를 구울 겁니다. 일단 온도는 180도로 맞춰줬고요. 네, 7분간 구워주셨으면요, 고기를 다시 빼가지고 뒤집어 줄 겁니다. 이게 위아래를 다 같이 옆면을 익혀줘야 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고기를 뒤집어서 7분간 더 굽겠습니다. 에어프라이어에 돌렸던 고기를 버터를 입히기 위해서 먼저 프라이팬에다가 버터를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4분간 구운 요 양갈비를 버터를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13분간 구운 이유는요, 어차피 한 번 더 이렇게 불에서 버터를 입히면서 한 번 더 익을 거기 때문에 좀 짧게 구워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얘가 이제 에어프라이와 버터를 겸비한 구운 레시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레시피는 가장 무난한 방법입니다. 프라이팬에 구울 거고요. 얘는 버터구이로 할 겁니다. 네, 올려주세요. 예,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풍무양갈비는 시즈닝이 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구우시면 됩니다. 별도로 시즈닝 핏물 빼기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. 두 개만. 자, 이렇게 이제 고기를 구워 주시고요. 마지막에 좀 이따가 버터로 마무리 지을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형님들 이렇게 고기가 구워지고 있으면요, 여기다 버터를 같이 넣어 줄 겁니다. 이게 버터를 함께 넣어서 구웠을 때 풍미가 훨씬 높아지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버터를 넣어서 고기 굽는 거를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다 익은 고기는 좀 빼서 다른 요리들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프라이팬에다가 버터구이한 레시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레시피는 버터도 없다 그러면 그냥 에어프라이에다가 양갈비만 넣어서 구우셔도 됩니다. 온도는 180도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10분씩 앞뒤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에어프라이에 구우면 기름도 빠지고요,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에어프라이에서 10분 동안 구운 고기는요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그리고 10분간 다시 굽도록 하겠습니다. 앞뒤로 10분씩 구운 양갈비고요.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잘 익었어요. 얘는 이제 담백하겠죠. 버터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에어프라이에 이제 기름만 쭉 빠진 상태로 구웠기 때문에 굉장히 담백할 겁니다. 자, 집에 에어프라이도 없다, 버터도 없다, 그럼 마지막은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직화를 하는 거겠죠. 제가 좀 이따 직접 다 먹어보면서 맛도 좀 평가를 해드릴 테니까 취향대로 한번 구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얘는 이제 마지막으로 고기만 구운, 프라이팬에 고기만 구운 양고기입니다.
네, 그 고기와 곁들여 먹을 버터 갈릭 소스를 만들 거예요. 자, 이렇게 버터를 넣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마늘을 함께 넣어서 요거를 이제 소스와 만들어 줄 겁니다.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마늘을 주시면은 정말 아이들이 잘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좀 풍미가 있고 뭐랄까 좀 굉장히 맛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방금 이렇게 익혀 주셨던 버터랑 갈릭은 이렇게 싹 넣어 가지고 좀 이따가 고기랑 곁들여 먹을 예정입니다.
네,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야채와 함께 곁들여 드시면 조금 더 맛있는 요리를 드실 수 있습니다.
네, 지금 보시는 요게 이제 에어프라이랑 그 다음에 버터구이를 별도로 했던 거고요. 프라이팬에다가 버터구이만 한 거. 요게 이제 에어프라이어로만 구운 거고요. 마지막이 프라이팬으로 구운 양갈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게 이제 함께 동봉되어 있는 백김치와 쯔란 그리고 허니 머스터드까지, 그 다음에 별도로 만든 이렇게 이제 갈릭 버터 함께 곁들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요, 요게 이제 에어프라이랑 그 다음에 버터구이를 프라이팬에 한 거고요. 맛을 좀 볼게요. 일단 좀 맛을 다 봐야 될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프라이팬이랑 버터구이 한 거. 그냥 에어프라이에 한 거가 가장 담백하긴 하네. 얘가 제일 담백하네. 에어프라이로만 돌린 게, 버터 안 넣고. 얘는 약간 풍미가 있고 그냥 후라이팬에만 한 거. 그냥 더 맛있는데? 예, 맛을 평가드리자면 일단 4개 다 맛있고요. 일단 이쪽은 확실히 좀 버터의 풍미가 좀 느껴져요. 얘네는 그냥 담백하거나 아니면 고기 맛이 좀 강하다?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능하면은 개인적으로는 버터구이가 좀 괜찮을 것 같고요. 자, 요게 제가 아까 만든 소스예요. 어떤 소스냐면 그냥 마늘을 버터에 구운 거거든요. 요렇게 이제 버터에 한 마늘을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먹어주세요. 그러면 풍미가 굉장히 살아납니다. 마늘의 고소함과 고기의 풍미가 살아나서 굉장히 맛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백김치 맛있더라고요. 진짜 맛있어요. 풍무양갈비 드실 때 이 레시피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Siwoo TV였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